할렐루야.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십일 장 십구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십일 장 십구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그때에 스데반의 일로 일어난 환난으로 말미암아 흩어진 자들이 베니게와 구브로와 안디옥까지 이르러 유대인에게만 말씀을 전하는데, 그 중에 구브로와 구레네 몇 사람이 안디옥에 이르러 헬라인에게도 말하여 주 예수를 전파하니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심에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주께 돌아오더라. 예루살렘 교회가 이 사람들의 소문을 듣고 바나바를 안디옥까지 보내니 그가 이르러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기뻐하여 모든 사람에게 굳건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머물러 있으라 권하니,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라. 이에 큰 무리가 주께 더하여지더라. 바나바가 사울을 찾으러 다소에 가서 만나매 안디옥에 데리고 와서 둘이 교회에 일 년간 모여 있어 큰 무리를 가르쳤고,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아멘. 네, 오늘은 그리스도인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본문을 통해 이런 질문을 제게도 그리고 우리 옳은하루교회 성도들에게도 해보게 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입니까? 어, 본문을 보면 스데반의 집사의 죽음으로 사방으로 흩어진 자들은 흩어진 곳에서도 복음을 전했습니다. 이와 같은 일들 가운데 주의 손이 함께 하심으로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주께 돌아왔다고 본문은 기록하고 있죠. 복음을 전하던 스데반의 참혹한 죽음을 목격하고도 그래서 흩어졌으나 복음의 뜨거움을 가만히 두지 못했던 것이죠. 그로 인해 사람들로 교회가 채워지기 시작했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예루살렘 교회는 바나바를 안디옥 교회로 파송합니다. 목회자로 파송된 것이지요. 그렇다면 사람들이 모여있는 교회에 왜 목회자를 파송하는 것일까요? 그 이유는 기준을 세워주기 위해서입니다. 그런데 잘 생각해보면 사람이 사람들에게 기준을 세워준다는 말이 불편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에게 기준을 세워줄 수 있는 사람이 필요했던 것이죠. 그렇다면 사람들에게 기준을, 또 교회의 기준을 세워줄 사람은 어떤 사람이어야 할까요? 이후 말씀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안디옥에 도착한 바나바는 안디옥 교회에 일어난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기뻐하며 모든 사람에게 주와 함께 굳건한 믿음으로 머물라고 권면합니다. 이 말은 바나바 역시 주와 함께 굳건한 믿음에 머무르고 있는 사람이라는 증거죠. 내가 하고 있으니 또 그것이 좋으니 그것이 필요하니 너희도 하라는 것입니다. 바나바는 주와 함께 굳건한 믿음에 머무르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곧 그의 중심에 주님이 계셨다는 것이죠. 그런 바나바에 대한 평가가 이후 말씀에 기록되고 있습니다. 그는 착한 사람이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하다라고 표현되고 있습니다.
곧 주와 함께 굳건한 믿음에 머무르고 있는 사람은 착하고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 된다라는 것으로 귀결됩니다. 그리고 이와 같은 목회자가 공동체의 기준을 세워줄 수 있음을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주와 함께 굳건한 믿음에 머무르는 사람이 파송되는 진짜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복음에 관한 뜨거움만 소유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그 뜨거움을 관리할 수 있는 힘이 필요하기 때문이다라는 것입니다. 불을 다스리지 못하면 화재가 나는 것과 마찬가지지요. 뜨거움만으로 문제가 되는 경우는 우리가 아마도 비일비재하게 보셨을 겁니다. 손쉽게 사람을 정죄하고 정죄함으로 내가 갖고 있는 뜨거움이, 나의 열정이, 내 욕심이 선이 되는 일이 생기는 것이죠. 어느 교회, 어느 목, 목회자, 뭐 어느 교회, 어느 성도의 이야기를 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가 그럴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교회에는 주님을 중심으로 살아가는 목회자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래서 바나바가 안디옥 교회로 파송된 것이죠. 더불어 바나바는 동역자로 바울을 초빙했고 둘은 일 년 동안 큰 무리를 가르쳤고 제자들로 양성했습니다. 그러자 어떤 일이 생겼습니까? 비로소 교회에 모여있던 사람들이, 목회자인 바나바와 바울의 양육을 받아 제자가 된 사람들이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다라고 불렸다고 기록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리스도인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밖에 모르는 사람들입니다. 모이기만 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이야기를 나누고 그로 인한 복음을 전하는데 진심인 자들을 가리켜 그리스도인이다라고 부른 겁니다. 자칭이 아니라 타칭이라는 것이죠. 사람들이 보기에 저 사람들은 모이기만 하면 그리스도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눴기 때문입니다. 또 모인 곳에서 또 사람들만 있으면 그리스도에 대한 것을 증거했기 때문에 이들을 가리켜 그리스도인이다라고 부른 것이죠. 더불어서 하나님을 믿고 율법을 신앙하던 유대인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 곧 천국 백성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소속이 바뀐 자들이죠. 옳은하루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인입니까? 지난 이 년을 돌아보시며 함께한 목회자가 예수 그리스도라는 기준을 주셨, 주었습니까? 그것을 한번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성도들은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뜨거운 복음을 전하고 있었는지 다시 한번 상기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때 우리가 과연 그리스도인이었는지 답을 얻게 될 것입니다. 성도는 복음의 뜨거움을 전하고 목회자는 복음의 뜨거움을 유지시켜주며 또 관리하는 방법을 가르치고 배운 자들이 주의 제자가 되는 곳에서 그리스도인이 탄생한다라고 본문은 말씀하고 있죠.
옳은하루교회에 지금 이것을 점검해야 할 때입니다. 과연 우리 교회는 그리스도인이 탄생하는 곳인가, 아니면 각자의 목적에 따라 모여서 시간을 보내고 있는 집단일 뿐인가? 한 해를 마무리하고 새해를 준비하는 지금, 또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는 지금, 오늘의 점검이 옳은하루교회의 사명을 더욱 선명하게 해줄 것을 믿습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며칠 전 하유가 유턴하는 것을 보고는 어, 집에 두고 온 것이 있으면 여기서 돌아가야지 라고 물었습니다. 아마도 몇 번 물건을 두고 와서 유턴, 아, 위치에서 유턴을 한 것을 보고 기억해서 말하는 것이겠지요. 잃어버린 것이 있다면, 두고 온 것이 있다면 돌아가서 다시 가져오면 됩니다. 우리가 이 년의 시간을 돌아보는 이 시점에서 어쩌면 우리가 놓친 것이 있을 수 있고 틀렸던 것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다시 돌아가면 됩니다. 그것이 귀찮다고, 그것이 싫다고 놓친 것을 두고 그냥 떠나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교회라는 곳은 돌아가더라도 제대로 가야 하는 곳이기 때문이죠. 옳은하루교회 성도 여러분, 치열하게 이 년의 우리의 사역을 돌아보며 이 년을 준비하는 성도들이 되기를, 그리고 이 년을 맡게 될 목회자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신 은혜로 귀한 말씀 듣게 하여 주시고 들려진 말씀을 통해 우리가 우리 교회의 모습을 돌아보게 도와주시니 감사합니다. 목회자들은 목회자들의 모습을 돌아보며 성도들은 성도들의 모습을 돌아보며 과연 우리가 그리스도인을 만들고 있었는지, 아니면 우리 스스로조차도 그리스도인이다 말하지 못할 상황인지 깨닫게 도와주시고, 깨달았다면 뒤돌아 회복하고 회개하는 은혜까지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가 아버지의 손에 붙잡혀 쓰임받길 소원합니다. 주를 손에 잡고 싶어하는 종교인이 되지 않게 도와주시고, 주의 손에 붙잡혀 쓰임받길 원하는 교회 또 그리스도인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네, 끝까지 온전한 예배 잘 드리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이번 주 주일은 우리 공동의회가 있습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 빠짐없이 참석하셔서 예, 교회 성도로서의 책임을 다하시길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